이천이십육 년 일월 육일 화요일 방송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 나라 라는 개념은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천국의 하루를 살아갑니다. 네네인쇄 일 유튜브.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그렇게 쎄쎄를 외치던 마두로도 구하지 못한 시진핑이 재명이는 구할 수 있을까요? 셔트 일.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시진핑에게 받은 샤오미로 셀카를 찍으며 인생샷 건졌다는 이재명, 마두로와 놀랍도록 똑같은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박! 데자뷰. 셔트 이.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전 세계적으로 부정선거로 좌파 대통령들을 만들고 전 세계의 패권을 잡고자 했던 중국, 지구 전체의 정치 지형을 완전히 바꾸어 전 세계의 공산화를 꿈꾸어 왔던 중국 공산당, 하나의 세계, 일대일로로 중국을 통한 하나의 국가를 만들겠다는 야심찬 꿈은 산산조각이 나고, 셔트사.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네네인쇄 이 유튜브. 미국이 바라보는 이재명은 반미의 친중 간첩으로 보고 있습니다. 워싱턴 타임즈가 정확하게 China friendly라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서해 구조물을 대한민국 가짜 대통령 새끼가 가가지고 인정해 줬습니다. 자기가 누구라고 확실히 광고하고 있죠. 요즘처럼 피아 식별이 확실히 되는 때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셔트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뭇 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우리는요, 보수가 정권을 잡게 되면 역사 바로 세우기 작업에 들어가야 합니다. 역사는 이긴 사람이 쓰는 것입니다. 진 사람은 역사를 쓸 수 없어요. 반드시 승리하고 악랄하게 빨갱이 새끼들이 했던 것보다 더 심하게 우리는 역사 바로 세우기에 가야 됩니다. 대한민국 역사는 바로 세워져야 합니다. 지금 전교조 자빨것들이 만들어 놓은 역사, 이거 싹 다 바꾸어야 됩니다. 전부 미국과 러시아의 고증을 철저하게 받아서 대한민국 역사는 조선시대부터 다시 써야 됩니다. 특히 근대사는 아주 잘못되었어요. 첫째, 오일팔은 과연 민주화 운동이었나? 둘째, 전두환에 대한 rebuild가 필요하다. 세 번째, 김대중 노무현에 대한 rebuild. 네 번째, 민주당 출신들에 대한 조사가 필요하다. 다섯 번째, 박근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조작 탄핵. 이 모든 것들을 다시 들여다보고 역사를 다시 써야 됩니다. 이 모든 역사에 대한 재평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부활 소망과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파송된 빛의 전사입니다. 할렐루야. 윤 어게인.